새벽 4시. 전통시장 골목 깊숙한 곳에서 불빛이 켜졌습니다. 69세 이순자가 오늘도 변함없이 가스불을 켜고 커다란 무쇠솥에 물을 끓이기 시작했습니다. 30년째 같은 시간, 같은 자리였습니다. 이 국밥은 내 아버지의 손맛이었어. 내가 평생 지켜야 할 내 삶의 전부야. 순자는 혼자 중얼거리며 무거운 사골을 솥에 넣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벌써 15년 하지만 그의 비법은 여전히 순자의 손끝에 살아있었습니다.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육수를 보며 순자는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이 작은 국밥집으로 세 아들을 모두 대학까지 보냈으니까요. 오전 7시가 되자 단골 손님들이 하나둘 들어왔습니다. 사장님, 오늘도 국밥 하나요. 네, 금방 나갑니다. 뜨거운 밥에 진한 육수를 부어내는 순간이 순자에게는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손님들의 만족스러운 표정을 볼 때마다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아들들은 이곳을 찾지 않았습니다. 특히 둘째 도현은 성공했다며 자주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제 이런 국밥 장사 접으세요. 촌스럽잖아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순자의 가슴 한구석이 시려왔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내 아들이니까 성공한 게 자랑스럽다며 애써 웃어 넘겼습니다. 도현의 아내 지혜가 생일 파티에 순자를 초대했습니다. 전직 승무원 출신인 지혜는 요즘 SNS에서 유명인사 행세를 하며 화려한 일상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호텔 루프탑에서 파티해요. 꼭 오세요. 순자는 며칠 동안 고민했습니다. 무엇을 가져갈까? 돈을 주자니 며느리가 좋아할지 확신이 서지 않았고, 그렇다고 빈손으로 갈 수도 없었습니다. 결국 순자는 평생 자신이 가장 자신 있어 하는 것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이틀 동안 정성스럽게 우린 사골 육수와 손수 담근 집된장으로 만든 반찬들이었습니다. 작은 보온 용기에 담아 정성스럽게 포장했습니다. 파티장에 도착한 순자는 순간 위축되었습니다. 반짝이는 드레스를 입은 사람들 사이에서 검은색 정장 차림의 순자는 너무나 초라해 보였습니다. 그래도 며느리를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다는 생각에 용기를 냈습니다. 지혜야, 생일 축하한다.
이거 어머니가 정성껏 만든 거야. 하지만 지혜의 표정은 금세 굳어졌습니다. 보온 용기에서 나는 국밥 냄새를 맡은 지혜는 노골적으로 불쾌한 기색을 드러냈습니다. 파티가 진행되는 동안 순자는 구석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서 들려오는 수군거림이 점점 커졌습니다. 저분이 진짜 시어머니 맞아요? 국밥집 냄새가 여기까지. 어머나, 정말 촌스러워요. 이런 파티에 왜 그런 걸 가져왔대요? 순자의 얼굴이 점점 붉어졌습니다. 가슴이 조여오고 숨이 막혔습니다. 그때 술에 취한 도현이 다가왔습니다. 어머니, 왜 이런 걸 가져왔어요? 창피하잖아요. 도현의 목소리에는 짜증이 묻어 있었습니다. 어릴 적 엄마, 내가 커서 꼭 호강시켜 드릴게라고 약속하던 그 아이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도현아, 어머니가 정성껏. 됐어요. 정말 부끄러워 죽겠네. 도현이 순자의 손을 거칠게 밀쳤습니다. 예상치 못한 힘에 순자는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파티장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바닥에 쓰러진 순자에게 쏠렸습니다. 순자는 천천히 일어나며 손목을 확인했습니다. 이미 시퍼렇게 멍이 들어 있었습니다. 40년 전 아직 어린 도현이 자신의 손을 꼭 잡고 엄마, 사랑해요 라고 말하던 그 작은 손이 이제는 자신을 밀쳐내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순자는 거울 앞에 서서 멍든 손목을 바라봤습니다. 눈물이 핑 돌았지만 흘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차가운 분노가 끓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내 국밥집 냄새가 부끄럽다고. 그렇다면 내 화려한 세상도 다 걷어가마. 다음 날 아침 순자는 오랜 친구인 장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70세인 장 변호사는 순자와 같은 고향 출신으로 어려운 시절을 함께 겪은 동갑내기였습니다. 순자야, 무슨 일이야? 얼굴이 왜 그래? 순자는 어제 있었던 일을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장 변호사는 분개하며 주먹을 쥐었습니다. 그 놈이 감히 어머니한테 손을 대. 순자야, 내가 가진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
사실 순자가 소유한 것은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국밥집은 물론이고 남편이 남긴 작은 땅으로 산 건물과 상가들이 모두 순자 명의였습니다. 남편 생전에 만약을 대비해서 모든 것을 부인 이름으로 해두라는 조언을 따랐던 덕분이었습니다. 도현이가 사업하는 건물도 실제로는 내 소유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순자의 눈에서 차가운 빛이 났습니다. 며칠 후 도현은 사업 확장을 위해 은행에서 대출 상담을 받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운영하는 레스토랑 건물을 담보로 큰 돈을 빌리려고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대표님. 이 건물의 소유권이 이미 이전되었습니다. 뭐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건물주는 이순자 씨로 되어 있습니다. 대표님과는 임대차 계약만 체결된 상태네요. 도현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같은 시간 지혜는 백화점 VIP 라운지에서 친구들과 쇼핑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어머나, 지혜 언니 옷 정말 예뻐요. 저것도 사세요. 지혜는 자신만만하게 카드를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직원의 표정이 어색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고객님. 카드 승인이 되지 않네요. 다른 카드를 내밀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혜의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친구들의 시선이 따갑게 느껴졌습니다. 급하게 라운지를 나선 지혜는 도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카드가 안 돼요. 무슨 일이에요? 나도 모르겠어. 지금 당장 어머니한테 가자. 두 사람은 절망적인 마음으로 전통시장으로 향했습니다. 국밥집 문을 열고 들어선 도현과 지혜의 얼굴에는 절망이 가득했습니다. 순자는 평소와 다름없이 손님들에게 국밥을 내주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도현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지혜도 눈물을 글썽이며 옆에 서 있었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두 사람은 그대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국밥집 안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다른 손님들도 숨을 죽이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순자는 한참 동안 말없이 그들을 내려다봤습니다. 그리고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 아들은 내 손을 잡던 아이였어. 내 머리채를 잡던 남자는 내 아들이 아니야. 내게 아들은 이미 죽었다. 지혜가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도현도 고개를 푹 떨궜습니다. 시장 상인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저 사람들이 왜 저래? 순자네 아들 아닌가? 무슨 일이야? 웅성거리는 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그 소리에 순자의 마음 한구석이 흔들렸지만 표정은 여전히 차갑기만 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순자는 아들 부부를 국밥집에 붙잡아 두고 일을 시켰습니다. 화려한 옷차림은 사라지고 앞치마를 두른 도현과 지혜가 국밥집에 나타났습니다. 뼈 30kg을 들고 냉동고에서 주방으로 옮겨 무거운 사골뼈를 나르는 도현의 이마에는 땀이 송글송글 맺혔습니다. 평생 사무실에서만 일하던 그에게는 감당하기 힘든 무게였습니다. 지혜야, 양파 50개를 썰어. 눈물 나와도 멈추지 마. 처음에 지혜는 버티지 못하겠다고 투정했습니다. 하지만 순자의 차가운 시선 앞에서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불 앞에서 땀에 젖어 서서 육수를 저으며 지혜는 평생 느껴본 적 없는 피로를 경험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두 사람의 손에는 물집이 생겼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굳은 살이 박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혜가 직접 끓인 국밥을 먹은 손님이 말했습니다. 이 국밥은 사람 살리는 맛이네요. 정말 정성이 들어갔어요. 그 순간 지혜의 눈에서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비로소 이해했습니다. 순자가 국밥은 내 아버지의 숨결이라고 했던 그 말의 의미를 말입니다. 1년이 흘렀습니다. 국밥집 간판이 어머니의 밥상으로 바뀌었습니다. 도현과 지혜는 순자에게서 직접 전수받은 비법으로 손님들을 맞고 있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국밥 드실 거죠? 지혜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예전의 가식적인 미소가 아니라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따뜻함이었습니다. 도현도 달라졌습니다. 무거운 뼈를 나르며 생긴 굳은 살을 바라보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이제야 어머니의 30년이 어떤 의미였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국밥집 앞에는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순자는 구석 자리에서 그 모습을 바라보며 흐뭇하게 웃었습니다. 돈이 사람을 살리는 게 아니다. 사람을 살리는 건 따뜻한 밥 한 그릇이야. 순자의 말에 도현과 지혜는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머니, 이제야 알겠습니다. 진짜 소중한 게 뭔지 말입니다. 화려했던 레스토랑은 사라졌지만 전통시장 한켠에는 따뜻한 사람들의 줄이 끝없이 이어지는 작은 국밥집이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오늘도 진짜 사랑이 담긴 한 그릇의 국밥이 사람들을 살리고 있습니다.